예상을 뛰어넘는 인공기술 부작용 논의 시급. 이거는 한겨레에서 했던 사람과 디지털 포럼, 그러니까 사람과 디지털 포럼 챗 GPT 시대 인간과 AI의 공존의 조건이라는 포럼을 한 다음에 그거에 대한 보고예요. 그래서 인공지능이 암을 찾아낼 수 있는 방사선사가, 내가 이거 얘기를 다른 데서 했었는데 필요 없게 될 건가 이거죠. 아닐 것 같아요. 아, 방사선사는 더 혹시 이런 쉬운 일을 찾는 거는 인공지능이 한다면 그걸 분석하고 평가하고 그러는 거는 그러니까 방사선사가 좀 더 중요해질 가능성이 많죠. 그러니까 기본 기술 가진 방사선사들은 곤란하겠지만 고급 기술을 가진, 고급 지식을 가진 방사선사, 그러니까 암보다 요거는 여기다 좀 여기다 써볼게요. 여기 대답이 없어요. 자, CT 촬영 판독 사진에서 암을 찾는, 정확하게 찾는 기술, 반복 기술, 반복되는 기술 능력은 인공지능이 훨씬 낫겠지만, 그치? 그것의 의미와 전망을, 미래 전망을 예측하고 평가하는 능력은 인공지능이 결코 할 수 없는 영역일 가능성이 있다. 그러므로 요거 1, 요 CT 판독 사진에서 요 기술, 요 능력, 기술 능력 하고 그것의 이 예측 평가 능력, 요거 능력이 이렇게 두 개가 될 수 있는데, 그러므로 1의 능력 기술을 가지만 일만을 가진 방사선사는 필요 없게 취직하겠죠. 될 것이고, 이의 기술을 가진 방사선사는 지금보다 훨씬 더 대우를 받게. 지금 방사선사가 병원에서, 종합병원에서 주로 있죠. 종합병원에 현재보다, 현재 종합병원에서 받고 있는 지금의 수준보다. 현재 방사선사는요, 그러니까 그냥 보조 비슷해요. 어? 그래서 그 보조에서 전문 기술자로 정식 기술, 그러니까 의사, 그 전문의처럼 그렇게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요거는 뭘 뜻하냐면 이와 마찬가지로 일의 기술은 인공지능과 이나 로봇에 의해 대체되지만 이의 기술은 지금보다 훨씬 더 상황이 더 미래 전망이 좋아질 것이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 현실의 미래 예측과 미래, 요거를 어떻게 할 거냐가 문제죠. 그러니까 인공지능을 살아가는 애들은 어떤 기술을 습득해야 할까? 어떤 기술을 습득해야 되냐면 이 1의 기술이 아니라 2의 기술을 습득해야 되는 거죠. 그죠? 이거에 관해서 지금 바로 조금 전에 7번에서 윤송이 최고 책임자의 최고 전략 책임자의 그분이 이제 기조연설가였잖아요. 인류 문명의 대전환 가장 인간적인 미래를 말하다는 주제로 강연에 나선 이 윤송이 NC소프트 최고 전략 책임자 겸 사장은 뭐라고 말하냐면 주요 이거 조금 전에 읽었던 거예요. 편견과 이 인공지능의 편향성을 우려하고 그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말이 뒤에 나왔어요. 아까 인터뷰 없었는데 문화적 식민지를 야기하지 않고 문화 공존과 화합의 도구로 쓰일 수 있도록 굉장히 중요한 말을 했어요. 이거 되게 중요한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정리를 좀 해보면 요 윤송이 최고 책임자의 요거는 근대의 폐해를 벗어난 탈근대 시대의 새로운 인식체계의 수립을 요구하는 거예요. 요 얘기를 조금 전에 한 얘기를 다시 한번 여기다 써보면 문화적 식민주의를 야기하지 않고 문화적 식민주의를 야기하지 않고 문화 공존과 화합의 도구로 쓰일 수 있도록. 그러니까 타자, 그죠? 여성, 소수민족 등 타자의 권리를 인정하는, 회복하는, 하려는 하는 탈근대 정치성을 고려하여, 편견이라고 아까 썼지만 사실은 편견이 아니라 근대 서구 근대 문명의 편견을 고치는, 수정하는, 고치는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미래지향적인 제안이라는 거죠. 그죠? 괜찮은 제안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물론 어떻게 고쳐야 될지는 안 나왔지만 이게 그 근대가 갖고 있던 그 식민주의, 그지? 여기 보면 문화적 식민주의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근대 서구 문명의 편견이 그래서 문제가 있었는데 그게 단순히 그냥 여성, 뭐 소수민족만 아니라 여성 등 많죠. 동물도 있고 뭐 자연도 있고 그거를 극복하는 탈근대 정체성의 새로운 인식 체계를 만들어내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 내가 이걸 좀 설명을 했냐면 거기 나머지에 제임스 랜데이 이 스탠퍼드대 그 부소장의 경우는 보시면 인공지능 기술은 인간을 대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인간의 능력을 강화해 사용돼야 한다라고 말했어요. 이거는 뭘 뜻하냐면 인간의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그러니까 근대적인 음, 어, 기하급수적으로 영속적으로 발전한다는 이데올로기를 옹호하기 위해 하는 전략을 지키면서, 그런 뜻이 돼요. 그러니까 인간의 능력을 강하게 사용돼야 한다. 좋은 말 같지만 사실은 기존의 사고 체계를 절대로 바꿀 수 없다. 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뭐가 문제냐면 이는 인공지능이 제기하는 인간 능력의 한계, 인간 중심주의의 몰락 상황을 고려하지 않는 논리적인 오류를 드러내며, 그죠? 그러니까 인공지능에 대한 얘기를 왜 하냐면 인간이 중심이 되는 얘기가 잘 안 될 거라는 것, 인간 능력의 한계를 보인다는 것, 그런 상황이었어서 이렇게 포럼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거는 고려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모순이죠. 그러고 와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인간 중심주의를 어떻게 설계할지, 즉 다시 말해서 이용할지, 인간의 능력 내에서 어? 인공지능을 도구로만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제가 불가능하기에 하기에 무모한 무의미한 제안이 아닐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인공지능 도구로 사용하려면 인간이 더 잘해야 되고, 그러면 그렇다면 만약 이런 경우라면, 그런데 이 정도 차원의 문제라면 어? 이 포럼이 예, 열리지도 않았을 것인 거죠. 그죠? 열리지도 않았을 것이고 미국에서 오라고 와서 얘기하라고 얘기할 수 리도 없다고. 그러니까 이분은 좀 이상해. 또 보면 밑에 보면 프랭클린 미국 브루클린대 법학 전문대학 교수는 인공지능 챗봇의 이모티콘 사용, 나 자신에 대한 인공지능 수사역할 표현 등 인간성을 제한하는 행위를 금지해 인공지능 고도화에 대한 혼란을 줄여야 한다. 인간성을 제한한다고 혼란이 구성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인간보다 못하다는 전제를 가지고 갖고 있는 담론이기에 응? 지금 제기된 인공지능의 과 인간의 공존 문제를 검토하기 하는데 근본적인 한계가 있다. 왜냐하면 인공지능이 특이점, singularity라고 하죠. 이게 지금 기본적으로 뭐가 깔려 있냐면 singularity가 깔려 있어요. 인공지능이 범용 인공지능이죠. 어디나 다 쓰이는 인간 같은 범용 인공지능이 인간의 능력을 넘어서는 특이점이 예상되기에 이런 포럼이 계속 개최되고 있기 때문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인데 뭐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지 못하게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것도 기본적으로 착각에 가깝죠. 그래서 이 뭐 나머지 얘기가 나왔는데 발표자 3명 중에서 유일하게 그래도 괜찮은 사람은 윤송이 엔씨소프트 최고 전략기획 책임자 겸 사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한국에서 하면서 외국인 전문가 두 분을 데려왔는데 한국이 더 낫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